밤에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젊은 여성이 저한테 전화했어요.
어? 아, 난 또, 네.
그래서 선배님, 어, 저 누구예요? 그런데 어, 저기 보수 언론사의 기자입니다. 여자 기자인데 선배님 전데 술, 술 잘 들어가셨어요? 그러면서 술자리에서 헤어지고 연락이 한 거예요. 그러면서 저 좀 따로 좀 뭐 좀 한 잔 사주시면 안 돼요? 또 얘기하는 거예요. 술 사달라고. 근데 어, 잘못 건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아니 주진우 선배님 아니세요? 그럼 맞는데 나 주진우인데 그랬더니 어 죄송합니다 하고 이렇게 끊었어. 어 술자리를 그날 같이 한 거지 새벽에. 그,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. 술을 먹는지 안 먹는지는 모릅니다. 모릅니다. 근데 나이트클럽 건물주였고.
예, 예, 그쵸.
그리고 술 먹고 그 여자 기자한테 연락을 왔었어요. 네. 제가, 제가 주진우 저 의원, 국민의힘 주진우인 줄 알고 전화를 했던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. 차차 밝힐게요. 그때.